그럼 이런 가짜뉴스가 특히 북한에 대해서 다른 부처들 갔을 때 가짜뉴스 대응 같은 거 많이 들은 없거든요. 근데 북한에 관련돼서 왜 이렇게 많은지 하고 그리고 어떤 양상들인지 우리가 얼마나 북한을 모르고 어떻게 구별을 이제 해야 되는지 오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북한 가짜뉴스의 상황은 이 오인에서 미필적 고의 상태, 가짜인지 알면서도 그냥 얘기하고 다니는 그런 상태가 지금 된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김정은 사망이라고 하는 것이 딱 죽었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확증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퍼뜨림으로 해서 얻게 되는 이득들이 있어요. 그 구조가 지금 한국 사회 내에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그냥 단순히 잘못 알았다, 북한 소식통 얘기를 들어가지고 내가 잘못 알았다는 사실을 전하는 걸 넘어서서 잘못된 것임을 내가 인지하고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다시 또 유포하게 되는 그런 미필적 고의. 남이 알아도 이게 잘못이겠지만 가짜이겠지만 알아도 어쩔 수 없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확대 재생산이 되는 게 지금 북한 가짜뉴스의 이 재생산 구조의 핵심적인 기제입니다. 김일성이 죽었다는 거예요. 김일성이 총격으로 사망을 했다는 거예요. 86년 11월 16일 날 국내 유력 언론에서 일본의 소식통을 인용하고, 그 당시에 북한 소식통도 없었어요. 휴민트라고 하는 인적 정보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남북 간의 직접적인 인적 교류가 거의 없던 시절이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휴민트라고 하는 것도 없고 북한 소식통도 아니에요. 심지어 일본 소식통을 인용해가지고 김일성 피격 사망설이 최초로 나옵니다. 86년 11월 16일에 김일성 피격 사망설, 총격 사망설이 나오고, 그리고 11월 18일에 김정일도 실각했다라고 하는 설이 또 이틀 연이어 보도로 이어집니다. 11월 19일 날 김일성이 그 몽골 국가원수를 이제 영접하는 공개 활동이 나오면서 바로 이제 종식이 됐어요. 한 3일 만에 이제 끝나버린 것이죠. 근데 여기에 대한 왜 이랬을까라고 하는 것에 대한 후속 보도들 단서 그런 거 별로 없었습니다. 세월이 아주 많이 흘러서 조선일보와 동아일보 등 다른 그런 주요 매체들이 2000년대 들어서야 최대 오보 사례 이제 그런 걸로 고백을 하고 사과를 하고 하는 것들이 조금 있었어요. 나중에. 이런 뉴스가 생기는 것, 1차적인 책임은 물론 북한에 있습니다. 공개를 안 하니까 사람들이 모르고 뜬구름 잡는 얘기하고 다른 소리 하게 되고 궁금증에 대해서 논의를 하다가 그게 잘못된 답변이 되고 증폭이 되고 하는 것, 1차적인 책임은 북한에 있어요. 그런데 2차적인 책임은 또 우리한테 또 있는 거죠. 검증을 제대로 하지 않고 카더라 카더라 카더라라고 하는 것을 마치 사실인 양 이제 풀어내는 것. 그게 이제 우리한테 2차적인 책임이 있는 거죠.
그게 이제 아주 극명하게 드러났던 게 바로 올해의 2020년 김정은 사망설입니다. 그러니까 4월 15일 날 할아버지 김일성 주석의 탄생일 날 금수산 태양궁전에 참배에 불참했다. 태양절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거 뭐 신변에 이상이 있지 않고서는 이럴 리가 없다라는 것 때문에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그러던 중에 우리나라의 한 전문가분, 저도 잘 아는 분이에요. 그 한 분이 김 위원장의 건강 이상설을 제기를 하고 군부대 훈련 중에 폭파 사고가 있어가지고 심각한 건강에 손상을 입었다라고 하는 그런 추정 분석을 공식 자료로 내놓으세요. 이런 거예요. 보도 사대주의와 자가재생산, 요거 두 개가 가장 핵심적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CNN이 했으니까 그냥 했겠어 라고 하는 거, 우리의 그 사대주의적인 발상 있잖아요. 자, 그럼 이걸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라고 하는 거 한 세 가지 정도만 적어봤는데요. 대책 없어요. 잘 모르죠, 사실은. 확인이 안 되는데 어떻게 알 거예요, 이게 가짜뉴스인지 아닌지. 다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북한을 공부할 때 가장 기본적인 방법인데, 저도 학생 때부터 늘 이제 배우고 단련했던 방법인데 이거예요. 징후적 분석이라고 하는 거죠. 징후적 분석. 공간 문헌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북한에서 공식적으로 간행한 문헌들이 있어요. 노동신문, 조선중앙통신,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도서들이 있는데, 그것들 원전을 좀 직접 보면서 이들의 언어 소비 행태 그리고 표현 행태들을 알면은 북한의 노동신문의 기사를 보면 김정일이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교차 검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개방적 자세예요. 편향적인 정보 소비를 이제 타파해야 되는 거예요. 알고리즘의 정치라고 했는데 이제 그거 내가 듣고 싶은 얘기 아니면 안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 유튜브, 댓글 이런 데서 내가 듣고 싶어 하는 얘기, 그냥 김정일이 죽었으면 좋겠어서, 그냥 북한이 붕괴됐으면 좋겠어서 라고 하는 얘기 외에 딴 것들을 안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기사는 자꾸 없어져요. 내려가요. 이게 진실을 담은 기사는 내려가고 그냥 자극적인 기사는 자꾸 위로 올라가게 되잖아요, 인터넷에서요. 이제 그런 것들을 좀 타파하는 게 중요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